오, 애플워치 샀다. 오! 네, 안녕하세요. 제일컴 미대형입니다. 오늘은 지포스 RTX 3090 그래픽카드 리뷰가 아니고요. 리뷰가 아니고 이렇게 애플 제품으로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요거는 애플워치 6 나이키 버전입니다. 44mm 제품이고요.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제가 나이키 버전으로 구매한 거는 일단은 나이키가 좋아요. 나중에 막 나이키 제품에서 막 광고도 들어오고 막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나이키 버전을 일단은 한 이유가 나이키를 좋아하기 때문이고, 그리고 다른 뭐 LMS라든지 뭐 그런 버전은 너무 비싸더라고요. 너무 비싸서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라서, 그리고 저희 이제 내무부 장관님이 이제 승인을 안 해주실 것 같아서 저는 일단 나이키를 했습니다. 나이키도 근데 그렇게 싸진 않아요. 이게 57만 뭐 그 정도, 57만 9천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나이키 버전에 이렇게 나이키 스포츠 루프 어두운 색깔로 이렇게 했습니다. 기본 나이키 밴드를 보시면 구멍이 송송송 뚫려 있던데 그거보다는 요게 좀 더 편하지 않을까. 그리고 이쁘어서 일단 요걸 선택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안에는 아답터는 없고 충전하는 제품이 이렇게 있네요. 여기 보면 자석같이 딱딱 붙는 게 제품을 이렇게 붙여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전작에서는 이제 가죽 같은 제품에 이렇게 바디가 들어가 있다 하는데, 요번에는 이제 이렇게 종이 재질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는 뭐 설명서랑 그게 다네요. 자, 요건 다 치우고, 제가 미리 이렇게 끈을 연결을 해놨습니다. 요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 제품이고요. 제가 쓰고 있는 아이폰이랑 색상이 이제 동일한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. 그래서 요 색상을 저는 하게 된 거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크기가 요게 40mm, 요건 44mm. 요 크기 한번 보시고요. 그리고 자, 요걸 한번 전원 한번 켜보겠습니다. 이렇게 켜졌습니다. 나이키 버전을 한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나이키만의 이제 페이스 갤러리에 가보면 딱 얘네들 것만 따로 또 이렇게 버전이 있더라고요. 저는 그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요거를 연결을 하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나이키 버전, 뭐 나이키 하이브리드, 나이키 콤팩트, 나이키 아날로그 해서 요런 거, 요런 것들이 나이키 버전이 있더라고요. 그게 아마 나이키 에디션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. 자, 요렇게 해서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여기 변경되겠죠. 한번 해볼까요? 자, 나이키 아날로그로 해보겠습니다. 요걸로 해서 추가. 오!
신기하네요. 바로 됩니다. 네. 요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잘 보이시나? 요렇게 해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거 하트 모양 보이세요? 요거를 누르면 현재 맥박 같은 거, 지금은 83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혈중산소를 이렇게 누르시면 15초 후에 지금 혈중산소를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자, 편안하게 테이블을 이렇게 올려서 하라 하더라고요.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고 제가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. 이게 이제 Always Display라 그래가지고요. 이렇게 있다가 약간 흐리게 보이죠? 흐리게 보이다가 딱 켜지면 좀 더 선명해지는. 요건 별 표시가 안 되네요. 다른 이제 표시가 확확 되는 것도 있던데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, 저는. 이게 시계 같은 경우는 항상 언제든지, 아, 시리 아니야, 시리 아니야. 아, 들어가, 시리.
흥미로운 질문이네요.
아니야. 그래서 이제 시계 같은 경우는 항상 언제든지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Always Display가 되어 있다는 게 제일 좋아진 점이 아닌가, 제일 좋은 게 아닌가 싶어요. 네. 그리고 요거를 하면 운동도 할 때 도움도 되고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으니까 생활 방수도 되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걸 끼고 열심히 운동을 해서 더 멋있는 모습으로 유튜브를 촬영을 해서 좋아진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일단 제 목표입니다. 나중에 어마어마하게 멋있어져 가지고 다시 나타나도록 할게요. 그때까지는 방송 촬영 안 할 수도 있어요. 네, 그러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은 이렇게 이제 큰맘 먹고 구매한 애플워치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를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다음에 이제 또 후기를 혹시나 할 수 있다면 그때 또 한 번 더 촬영을 하도록 하겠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대형이었습니다. 근데 맥북 프로 얼마지?
3, 400만 원이에요.
300-400만원? 그거를 다음에 우리 그 리뷰 영상으로 할까?
뭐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?
아니 그 뭐 일단 우리 사장님한테 사달라 해갖고 리뷰용으로 한번 사자. 걔가 리뷰용으로 해갖고 딱 하고 우리 쓰면 안 될까나? 어?
에휴, 그러면 좋죠.
아, 한번 해보자.